공장 전문 고려개발 부동산 중개 대표 법학박사 정호연입니다. 오늘은 아산시 음봉면 산동리에 있는 신축공장 임대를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었고요. 따끈따끈한 공장입니다. 아직 입주를 한 번도 안 해가지고 에폭시가 반딱반딱합니다. 동력은 이십 킬로미터 들어와 있고요. 나머지 이제 알아서 올리셔야 되고, 공장 백오십 평, 호이스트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호이스트를 올리게 되면 금액이 조금 올라가겠죠. 당연히. 들어가는 입구가 세 개입니다. 이건 정면 쪽에 입구고요. 안에 들어가게 되면 좌측으로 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보시면 뭐 광이 반짝반짝 납니다. 바닥에 에폭시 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래서 뭐 들어가시게 되면 첫 입주, 아주 새 집에 입주하게 됩니다. 기분 좋죠. 상쾌하고 내가 처음 이 공장을 쓴다 생각하면 좌측에 있는 쪽이 이제 공장 나가는 문이 또 하나 있고요. 그 왼쪽에 이제 야드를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화장실은 물론 남녀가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화장실이 붙어 있으면 이게 아주 곤란하죠. 남자 여자가 이제 들어가야 되는 이 입구가 같으면 곤란하죠. 불편한, 여자분들이 불편해요. 일단은. 그리고 공장 내에서도 일하다가 또 화장실 바깥으로 나가게 되면 업무의 효율성도 많이 떨어집니다. 급할 때는 또 나가게 되면 또 비도 맞고 이러면 실내 화장실이 있는 게 훨씬 어, 좋겠죠. 편리성도 있고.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화장실이 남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이제 문이 있고 저쪽 정문 쪽에 두 개가 있고 문이 총 세 개이기 때문에 어떤 물품을 출입하고 이렇게 통제하는 그런 어, 출하하고 입구하는 과정이 상당히 편리할 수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나가게 되면 야드가 있는데 요 야드를 쓰시면 돼요. 공장과 공장 사이의 야드를. 물론 이게 공장이 여러 개 동이 한 세 개 동 정도가 이렇게 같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각자의 공장 면적과 또 별도로 쓸 수 있는 야드의 면적이 있기 때문에 불편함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높이가 높고 까치발을 미리 해놓으셨기 때문에 호이스트도 가능합니다. 호이스트 가능하고요. 임대가는 이만 오천 원, 평당 이만 오천 원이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이제 호이스트가 올라가게 되면 삼만 원이 되겠죠. 그러니까 호이스트 올라가면 사만, 어, 사백오십만 원, 보증금 사천오백만 원이 되겠고요. 어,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언제든지 상담 전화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호연 박사였습니다.